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을 좀 했다가 다시 갭으로 뜨면서 상승으로 올라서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V자 반등이 나오냐 안 나오냐 좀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흐름은 좋습니다. 이제 그동안 이제 좀 박스권 흐름을 제가 좀 타지 않겠냐라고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박스권 흐름은 그냥 건너뛰어 버렸죠. 건너뛰고 그냥 이런 식으로 건너뛰고 바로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이제 하락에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다. 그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하락도 크게 나오지 않았어요. 그죠? 하락도 크게 나오지 않고 여기서 다시 이제 반등을 좀 보여주는 모습인데 아직 안심하기는 좀 이르다. 그죠? 또 그냥 쭉 상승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상승을 하지 않고 여기서 또 이렇게 밑으로 하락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좀 조심을 하면서 긴장감을 좀 가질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어제 이렇게 드렸던 종목들이 거의 다 상승을 했습니다. 또 장 초반 또 공략을 좀 했으면은 또 좋은 수익이 나지 않았을까, 네, 이런 생각이 들고요. 한 하루에 2%에서 3% 정도 뭐 단타로 이렇게 수익 내서 또 먹으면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그죠? 네, 오늘 종목은 포커스 HNS 이렇게 갖고 나왔고요. 네, 이 종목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계속 떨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만 이제 놓고 봤을 때, 그죠? 여기만 딱 놓고 봤을 때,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상승하고, 그죠? 거래량 죽었지. 요때 거래량 죽었죠. 요거를 에너지 삼아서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그죠? 이런 걸 봤을 때 상승, 그죠? 거래량 증가했지, 거래량 증가했죠. 그리고 여기서 상승을 했습니다. 상승을 했지만은 이제 시가가 높게 떠서 음봉으로 좀 빠지는 부분이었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죽죠. 거래량이 죽는데 좀 떨어지긴 했어요. 그죠? 좀 떨어지긴 했지만은 이제 시작하는 부분이 여기잖아. 그죠? 시작하는 부분이 여기이기 때문에 상승을 여기까지 했다가 조정을 여기까지 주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상승 파동이 살아있다. 상승, 조정, 상승으로 이어지는 패턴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상승, 조정, 그리고 상승으로 한 번 더 치고 날아갈 가능성이 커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네, 내일 좀 상승할 만한 그런 종목들만 이제 제가 고르고 골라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좀 내일 상승 가능성 있어 보인다. 주봉에서 보면 어때요? 저항대를 돌파했죠? 60주선 돌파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공간이 열려 있다. 얼마든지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또 월봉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지금 여기 뭐 20월선이 여기 있지만은 그래도 여기서 여기까지는 공간이 열려 있잖아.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이 SFA 반도체. 네, 이 종목도 보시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네, 위에서 아래로 계속 떨어지고 있죠. 떨어지고 있다가 이제 여기서 좀 상승세가 이제 나오고 있는데, 네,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좀 더 크게 상승을 한번 했다가, 그죠? 빠지죠? 상승을 했다가 빠졌는데, 이렇게 보면은 시가가 여기잖아요. 시가가 여기고, 근데 여기서는 이제 큰 거래량이 들어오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죠? 큰 거래량이 들어오거나 그런 건 없는데, 그래서 상승했다가 조정 줄 때, 여기 시가, 양봉의 시가를 훼손하지 않고 다시 상승으로 돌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도 내일 좀 상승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상승, 상승, 조정, 상승이잖아. 그죠? 걷다가 상승 파동 살아있잖아. 그죠? 이런 모습들 보면 공간이 열려있죠? 공간이 열려 있으니까 또 상승 가능성이 있다. 월봉에서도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살짝 10월선이 좀 저항대로 좀 가로막고 있기는 한데 또 상승 가능성은 있다고 봅니다. 요것만 뚫어주면 또 올라가니까. 네, 아이스크림 에듀. 요 종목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이것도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종목이죠. 네, 떨어지다가 이제 유턴을 좀 시도하고 있는데, 네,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상승을 하잖아. 그죠? 상승을 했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증가를 했고, 시가가 높게 떠서 물론 상승을 했어요. 그러다가 음봉으로 빠졌지만은, 거래량 죽을 때 보면 어때? 거래량 죽을 때 보니까 안 빠져. 그죠? 빠지질 않죠? 살짝 조금 빠지긴 했어요. 여기서 살짝 빠지긴 했지만 그렇게 크게 빠지질 않으니까 어떻게 돼? 에너지를 모으잖아. 에너지를 모으니까 여기서 발산이 일어나죠. 그죠? 발산이 일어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상승으로 이어지죠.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이렇게 밑에서 좀 하락이 나왔습니다. 하락이 나왔을 때 거래량이 좀 주는 그런 느낌이 있었다가 여기서 좀 거래량 한 번 증가했지, 두 번 증가했지. 그럴 때 보시면 어때요? 양봉의 시가를 이탈하지 않았죠? 그리고 상승했다가 조정 주고 다시 상승으로 이어지는 패턴인데 공간이 남아있죠? 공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내일 상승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일단 주봉을 안 봤네요. 주봉을 좀 보시면 주봉에서도 열려있죠. 공간이 열려있으니까 상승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월봉에서도 이렇게 공간이 여기까지 열려 있잖아요. 그죠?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좀 가로막고 있는 것들이 안 좋습니다. 이렇게 가로막고 있는 게 안 좋다. 네, QRT. 요 종목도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부터 아래로 계속 하락하다가 여기서 한번 솟구쳐 오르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밑으로 빠졌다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네, 이 모습이 나쁘지 않아요. 그죠? 지금 이렇게 보면은 상승을 할 때 거래량 증가했지, 그 다음에 이제 좀 빠질 때 보면 거래량 싹 죽죠. 죽으면서 좀 하락을 했어요. 그냥 빠지지 않는 게 좋다 그랬는데, 뭐 그런 빠지지 않는 것만 고르기는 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빠지지 않는 걸 요렇게 보고, 어느 정도는 이제 하락이 나왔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보면 어때요? 양봉의 시가, 그죠? 양봉의 시가를 훼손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양봉의 시가를. 그럼 여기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여기서 하락이 나왔을 때 양봉의 시가를 훼손하지 않고 다시 상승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상승 파동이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파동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내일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것이고요. 확률이 높다라는 거지 100% 이렇게 상승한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 거는 이제 분봉에서 확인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분봉이 진짜로 상승을 하는가, 그런 걸 좀 봐야겠죠. 근데 이런 종목들이 시초가 공략하기가 좋다라는 거예요. 시초가를 공략하기가 좋다. 시초가에 빠르게 상승했다가 빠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좋은 종목은 이제 좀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전체적으로 다 좋기는 한데, 이런 것들이 이제 꼬리가 긴 종목들이 이제 어떤 거는 이렇게 음봉으로 갔다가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밑꼬리가 달리겠죠, 아무래도. 또 이런 종목들은 이제 바로 음봉 없이 아침에 바로 이렇게 치고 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치고 달릴 수가 있다. 음봉 없이 장 초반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네, 오늘 1등은 포커스 HNS 요 종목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2등 SFA 반도체, 3등 아이스크림 에듀, 4등 QRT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등수가 순서대로 됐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포커스 HNS 이런 종목들 시초가에 한번 공략을 좀 해보면 좋지 않을까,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